혹시 어제 계단을 오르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져서 당황한 적 있으세요? 아니면 의자에서 일어날 때 으음 소리가 저절로 나와서 깜짝 놀란 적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몸에서 무서운 일이 조용히 진행되고 있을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는 내과 전문의 이상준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지난주 제 진료실에 칠십삼 세 박영순 어르신이 오셨어요. 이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귀에 생생해요. 선생님, 저 이상해요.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십 킬로그램짜리 쌀포대를 번쩍 들었는데 이제 오 킬로그램 생수통도 무거워서 못 들겠어요. 처음엔 저도 어떤 병이 생겼나 싶어서 온갖 검사를 다 해봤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나오고 깜짝 놀랐어요. 혈압도 정상, 당뇨도 없고 심장도 멀쩡했거든요. 그럼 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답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근육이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의학 용어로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 당장 이 테스트를 해보세요. 의자에 앉아서 팔을 가슴에 감고 십 초 안에 일어나기를 다섯 번 반복해보세요. 어떠세요? 힘들지 않으셨나요? 만약 조금이라도 힘들다면 죄송하지만 이미 근육 감소가 시작됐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정도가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심각해요. 근감소증이 진행되면 낙상 위험이 세 배 증가합니다. 넘어지면 골절, 골절이 되면 침상생활, 침상에 누우면 근육이 더 빠지는 악순환이 시작돼요. 더 무서운 건 면역력까지 떨어진다는 겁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감기 한번 걸려도 한 달 넘게 고생하게 돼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통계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무려 삼십 퍼센트가 이미 근감소증에 걸려 있어요. 세 명 중 한 명꼴이에요. 더 놀라운 건 이 숫자가 매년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로 외출이 줄어들면서 근육 손실 속도가 두 배로 빨라졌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증상들을 겪고 계시나요? 횡단보도 파란불이 끝나기 전에 건너편에 도착하기 힘들다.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후들거린다. 장바구니를 들고 걷기가 버겁다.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를 찾게 된다. 만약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절대 나이 탓으로만 넘기지 마세요. 이건 몸에서 보내는 위험 신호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욱 무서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근육은 한번 사라지면 되돌리기가 정말 어려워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근육 재생 속도가 젊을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즉, 지금 이 순간이 골든타임이라는 뜻이에요. 많은 분들이 운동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운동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절대 부족해요.
더 중요한 게 바로 단백질 섭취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단백질을 완전히 잘못 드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나는 매일 계란도 먹고 고기도 먹는데 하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계란 한 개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얼마나 될까요? 고작 육 그램이에요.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계란으로만 채우려면 열두 개를 먹어야 해요. 말이 되나요? 그렇다고 고기를 많이 드시기도 쉽지 않죠? 나이가 들면 소화도 안 되고 기름져서 부담스러워요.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께 특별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계란 열두 개보다도 더 강력한 단백질 효과를 낼 수 있는 음식들이 있어요. 그것도 여러분 냉장고에 이미 있는 흔한 식재료들로요. 이 음식들을 제대로 드시면 한 달만 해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제 환자분들이 직접 증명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더 무서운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근육이 줄어드는 속도가 생각보다 훨씬 빨라요. 삼십 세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근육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육십 세가 넘으면 갑자기 삼 퍼센트씩 줄어들어요. 즉, 십 년이면 삼십 퍼센트가 사라진다는 뜻이에요. 더 충격적인 건 근육량이 삼십 퍼센트 줄면 근력은 그보다 두 배에서 세 배까지 더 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근육이 백에서 칠십이 되면 근력은 백에서 이십으로 떨어져요. 제가 진료한 김순희 할머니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칠십오 세이신 이분은 작년까지만 해도 손주들과 술래잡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올해 들어서 갑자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졌어요. 그 다음엔 의자에서 일어날 때 팔로 짚고 일어나게 됐죠. 그러더니 마트에서 장보기가 버거워지기 시작했어요. 원장님, 저 왜 이렇게 빨리 늙어가는 것 같죠? 할머니가 이렇게 물어보셨을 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검사 결과를 보고 더욱 놀랐습니다. 불과 일 년 사이에 허벅지 근육량이 이십 퍼센트나 줄어 있었거든요. 여러분, 이게 바로 근감소증의 무서운 점이에요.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진행된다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악순환이에요. 근육이 줄면 활동량이 줄어들고 활동량이 줄면 근육이 더 빨리 줄어들어요. 그러면서 면역력까지 떨어져서 각종 질병에 노출되기 쉬워져요. 실제로 근감소증 환자는 정상인보다 사망률이 세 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이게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문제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욱 충격적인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운동만 열심히 하면 근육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세요. 틀렸습니다. 운동만으로는 절대 안 돼요. 오히려 단백질 없이 운동만 하면 근육이 더 빨리 소모될 수 있어요. 마치 연료 없이 자동차 엔진을 돌리는 것과 같아요. 제가 만난 환자 중에 박철수 어르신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매일 한 시간씩 걷기 운동을 하셨어요.
그런데도 근육량이 계속 줄어들었어요. 왜일까요? 운동은 열심히 하는데 단백질 섭취는 엉망이었거든요. 아침엔 죽만 드시고 점심엔 국수, 저녁엔 밥에 김치, 탄수화물만 잔뜩 드셨어요. 운동으로 근육을 자극했지만 근육을 만들 재료인 단백질이 없으니까 몸에서는 기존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쓴 거예요. 결국 운동을 할수록 근육이 더 빨리 사라진 셈이죠. 여러분, 이제 이해되시나요? 근육을 지키려면 운동과 단백질 둘 다 필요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단백질이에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젊을 때는 먹은 단백질의 팔십 퍼센트가 흡수됐다면 육십 대 이후에는 사십 퍼센트도 안 돼요. 똑같은 양을 먹어도 절반밖에 흡수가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두 배로 먹어야 할까요? 그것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위장도 약해졌는데 무작정 많이 먹을 수도 없고요. 그래서 똑똑하게 먹어야 해요. 적은 양으로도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단백질 음식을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생겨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단백질 하면 떠올리는 음식들이 사실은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고기는 기름져서 소화가 안 되고 생선은 가시 때문에 먹기 불편하고 두부는 단백질 함량이 그리 높지 않아요. 계란은 어떨까요? 계란 하나에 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하루 권장량인 육십 그램을 채우려면 열 개를 먹어야 해요. 콜레스테롤 걱정은 둘째치고 위장이 버틸 수가 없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단백질 보충제를 찾으세요. 하지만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인공적으로 만든 보충제는 소화 부담이 크고 가격도 비싸고 무엇보다 지속적으로 먹기가 어려워요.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바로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간 먹어온 전통식품에 있어요. 자연스럽게 단백질이 농축되고 소화 흡수도 잘 되고 가격도 저렴한 그런 음식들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해답을 알려드릴게요. 계란 열두 개보다 강력한 단백질 음식의 정체를 공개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단백질이 어떻게 근육이 되는지 알아야 해요. 이걸 이해해야 왜 이 음식들이 특별한지 알 수 있거든요. 단백질이 몸에 들어가면 아미노산이라는 작은 조각들로 분해돼요. 이 아미노산들이 혈액을 타고 근육으로 가서 새로운 근육을 만드는 재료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아미노산에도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특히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핵심이에요. 이게 있어야 근육 합성 스위치가 켜져요. 마치 자동차의 연료는 가득한데 시동키가 없으면 시작할 수 없는 것처럼 다른 아미노산이 아무리 많아도 류신이 부족하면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이 류신의 필요량이 급격히 늘어난다는 거예요. 젊을 때는 조금만 있어도 됐는데 육십 대 이후에는 두 배 이상 필요해요. 그래서 일반적인 단백질 음식으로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류신 함량이 높으면서도 소화 흡수가 잘 되는 특별한 음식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고기를 먹고 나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된다. 생선을 먹고 싶지만 가시 때문에 부담스럽다. 두부를 먹어도 뭔가 부족한 느낌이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음식이 바로 지금부터 소개할 것들이에요. 첫 번째, 비밀 음식을 공개합니다. 바로 명태포예요. 명태포요? 그거 해장국에 넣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명태포야말로 시니어를 위한 최고의 단백질 보물창고예요. 명태포 백 그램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얼마나 될까요? 무려 팔십 그램이에요. 계란 열세 개 분량이에요. 그런데 지방은 거의 제로예요. 더 놀라운 건 명태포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 명태를 영하 십 도에서 얼렸다, 녹였다를 수십 번 반복하면서 자연 건조시켜요. 이 과정에서 단백질 구조가 부드러워지면서 소화 흡수율이 엄청나게 좋아져요. 실제로 제 환자 중에 이정민 할아버지라는 분이 계세요. 칠십팔 세이신 이분은 고기를 드시면 항상 체하셨어요. 그래서 단백질 섭취가 부족했죠. 그런데 명태포를 식단에 넣고 한 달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허벅지 둘레가 이 센티미터나 늘어난 거예요. 그리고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찬다고 하시더라고요. 원장님, 명태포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이제 아침마다 명태포국 끓여서 건더기까지 다 먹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정말 뿌듯했어요. 그런데 명태포의 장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메티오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간 건강에도 좋고 타우린이 들어있어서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가격은 어떨까요? 명태포 한 마리에 오천 원 정도예요. 이걸로 가족이 사흘은 먹을 수 있어요. 계란이나 고기에 비해 훨씬 경제적이면서도 단백질 함량은 압도적으로 높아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명태포 자체는 건강하지만 너무 짜게 조리하면 안 돼요. 간은 최소화하고 무나 다시마를 넣어서 자연스러운 감칠맛을 내는 게 좋아요. 두 번째 비밀 음식은 더욱 놀라실 거예요. 바로 멸치예요. 멸치요? 그 작은 생선이요? 네, 맞아요. 하지만 멸치야말로 완전 단백질의 보고예요. 마른 멸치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칠십 그램 들어있어요. 거기에 칼슘까지 풍부해서 근육과 뼈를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특히 멸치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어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아미노산들을 모두 공급해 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멸치를 그냥 볶아서 드시지 마시고 가루로 만들어서 드세요. 왜냐면 나이가 들면 치아가 약해져서 딱딱한 멸치를 씹기 힘들거든요. 가루로 만들면 소화도 잘 되고 요리에 활용하기도 편해요. 멸치가루를 나물에 묻히거나 국물에 넣거나 심지어 밥에 직접 뿌려서 드셔도 돼요. 간편하면서도 효과적인 단백질 보충이 가능해져요. 세 번째 음식은 정말 의외실 텐데요. 바로 건새우예요. 건새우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무려 칠십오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계란 열두 개 분량보다 더 많아요. 그런데 건새우의 진짜 장점은 따로 있어요. 키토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타우린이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도 좋아요. 무엇보다 건새우는 부드러워서 씹기도 편하고 국물에 우러나는 맛이 좋아서 식욕을 돋워줘요. 식욕이 떨어진 어르신들에게 특히 좋아요. 이제 이 놀라운 단백질 음식들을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 먹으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먼저 명태포 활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대부분의 분들이 명태포 하면 해장국만 떠올리시는데 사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아침에 명태포국을 끓여 드시는 거예요. 명태포 한 마리를 미지근한 물에 삼십 분 정도 불린 다음 적당히 찢어서 무와 함께 끓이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국물만 드시고 건더기는 남기시면 안 돼요. 단백질은 건더기에 있거든요. 건더기를 다 드셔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명태포가 질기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럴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불린 명태포를 믹서기에 갈아서 죽처럼 만드는 거예요. 그럼 소화도 잘 되고 드시기도 편해져요. 또 다른 방법은 명태포 가루를 만드는 거예요. 바짝 마른 명태포를 믹서기에 갈아서 가루로 만든 다음 밀폐 용기에 보관해 두세요. 이걸 밥에 뿌려 먹거나 나물에 묻혀서 드시면 돼요. 실제로 제 환자분인 최순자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한 달에 삼 킬로그램 체중은 그대로인데 근육량만 늘리셨어요. 원장님, 명태포 가루 정말 좋네요. 이제 밥 먹을 때마다 뿌려 먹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다음은 멸치 활용법이에요. 멸치도 그냥 볶아서 드시지 마시고 똑똑하게 활용하세요. 먼저 큰 멸치는 머리와 내장을 제거한 후 약한 불에서 볶으세요.
너무 강한 불에서 볶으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어요. 볶은 멸치는 믹서기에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보관하세요. 이 멸치 가루는 정말 만능이에요. 시금치 나물에 무쳐도 좋고 된장찌개에 넣어도 좋고 심지어 계란말이 만들 때 넣으면 칼슘과 단백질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어요. 특히 아침에 멸치 가루를 따뜻한 물에 타서 차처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공복에 마시면 흡수율이 더 높아져요. 건새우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건새우의 가장 큰 장점은 국물 맛을 좋게 만든다는 거예요. 된장찌개나 김치찌개를 끓일 때 건새우 한 줌을 넣어보세요. 감칠맛이 확실히 달라져요. 그리고 국물을 우려낸 후에는 건새우를 건져서 따로 드시면 돼요. 또 다른 방법은 건새우를 볶아서 가루로 만드는 거예요. 이 가루는 나물 무칠 때나 볶음 요리할 때 넣으면 단백질 함량을 확 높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비밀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세 가지 음식을 따로따로 드시지 말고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예를 들어 아침에는 명태포국에 건새우를 넣어서 드시고, 점심에는 멸치가루를 나물에 묻혀서 드시고, 저녁에는 건새우로 우린 국물에 명태포를 넣어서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루에 세 가지를 다 드시면 단백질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서로 다른 아미노산 조합이 근육 합성을 더욱 활발하게 만들거든요. 실제로 이런 식단으로 드신 분들의 변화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제 환자분인 김태형 할아버지는 이 방법으로 두 달 만에 보행 속도가 이십 퍼센트나 빨라지셨어요. 원장님, 이제 손자들과 공원에서 축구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정말 뿌듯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음식들을 언제 드시느냐도 중요해요. 단백질은 아침에 드실 때 흡수율이 가장 높아요. 밤사이 공복 상태였던 몸이 단백질을 간절히 원하거든요. 그래서 아침 식사에 이 음식들 중 하나는 꼭 포함시키세요. 또한 운동 후 한 시간 이내에 드시면 근육 합성 효과가 극대화돼요. 산책이나 간단한 스트레칭 후에 명태포국 한 그릇을 드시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저녁에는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나이가 들면 저녁 소화력이 떨어지거든요. 대신 점심에 조금 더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 음식들과 함께 드시면 좋은 것들도 알려드릴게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드시면 단백질 흡수가 더 잘 돼요. 브로콜리나 피망, 파프리카 같은 채소를 곁들여 보세요. 또한 현미밥과 함께 드시면 완전 단백질이 돼요. 현미에 부족한 아미노산을 이 음식들이 보완해 주거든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하루 식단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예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체계적으로 드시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져요. 먼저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량부터 알아보죠. 일반적으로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이라고 하는데 육십 대 이상은 다릅니다. 근육 합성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에서 일 점 오 그램이 필요해요. 즉 육십 킬로그램이신 분은 하루에 칠십에서 구십 그램의 단백질을 드셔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번에 몰아서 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몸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백질량이 제한돼 있어요. 한 끼에 최대 삼십 그램까지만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어요. 그 이상은 그냥 배출되거나 지방으로 저장돼요. 그래서 하루 세 끼에 나눠서 각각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씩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이제 구체적인 황금 식단을 공개하겠습니다. 아침 식단, 하루를 여는 단백질 충전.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명태포국을 끓이세요. 명태포 반마리 정도면 단백질이 약 이십 그램 나와요. 여기에 건새우 한 큰술을 추가하면 오 그램이 더해져서 총 이십오 그램이에요. 국물과 건더기를 모두 드시고 여기에 멸치가루를 뿌린 시금치나물 한 접시를 곁들이세요. 그럼 추가로 삼 그램 정도 더 보충돼요. 현미밥 반 공기와 함께 드시면 완전 단백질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아침 한 끼로 약 삼십 그램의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이런 아침 식단으로 바꾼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신 분이 계세요. 칠십일 세 박순덕 할머니인데요. 이분은 원래 아침에 죽만 드셨어요. 밥은 부담스럽고 나이 들어서 뭘 그리 많이 먹어 이런 생각이셨죠. 그런데 기력이 점점 떨어져서 낮에도 자꾸 졸리고 피곤하셨어요. 아침 식단을 바꾼 지 이 주일 만에 변화가 나타났어요. 원장님, 이상해요. 오후가 되어도 피곤하지 않아요. 저녁까지 버텨줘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한 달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시장에 갔는데 예전에는 한 바퀴만 돌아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두 바퀴를 돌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점심 식단, 활력을 유지하는 에너지 보충. 점심에는 건새우로 우린 국물에 각종 채소를 넣고 끓인 국을 드세요. 여기에 멸치가루 두 큰술을 추가하면 단백질이 약 십오 그램 나와요. 메인은 두부찜이나 계란찜을 추천해요. 두부 반모에 계란 하나를 넣고 찌면 단백질이 약 십 그램 더해져요. 여기에 멸치가루를 뿌린 나물 반찬 두 가지를 곁들이면 추가로 오 그램 정도 더 보충됩니다. 이렇게 점심 한 끼로도 삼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저녁 식단, 하루를 마무리하는 든든한 보충. 저녁에는 소화 부담을 줄이면서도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해야 해요.
명태포를 잘게 찢어서 죽으로 끓이세요. 여기에 건새우 가루를 넣으면 부드러우면서도 단백질이 풍부한 죽이 됩니다. 또는 멸치가루를 넣은 두부찌개도 좋아요. 부드럽게 으깬 두부에 멸치가루와 각종 채소를 넣고 끓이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해요. 이런 식단으로 한 달을 실천하신 분들의 변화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칠십육 세 김영철 할아버지는 이 식단 시작 전에는 계단을 오를 때마다 중간에 쉬어야 했어요. 그런데 한 달 후에는 삼 층까지 한 번에 올라가실 수 있게 됐어요. 원장님, 정말 신기해요. 다리에 힘이 생긴 게 느껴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칠십사 세 최영숙 할머니인데요. 이분은 원래 장보러 가면 중간에 계속 쉬어야 했어요. 그런데 이 식단 후 한 달 만에 장바구니를 들고도 쉬지 않고 집까지 올 수 있게 됐어요. 더 놀라운 건 혈액 검사 결과예요. 알부민 수치가 정상 범위로 올라왔어요. 알부민은 단백질 영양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이게 개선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 식단의 핵심은 일관성이에요. 하루 이틀 해서는 효과를 볼 수 없어요. 최소한 한 달은 꾸준히 해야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근육 단백질이 완전히 새로 만들어지는데 약 삼십 일이 걸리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면 효과가 배가 돼요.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돼요. 하루 삼십 분 산책이나 간단한 스트레칭만 해도 충분해요. 운동 후 한 시간 이내에 이 단백질 음식들을 드시면 근육 합성 효과가 최대가 돼요. 이걸 골든 타임이라고 해요. 여러분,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증상들, 계단 오르기 힘든 것, 의자에서 일어나기 어려운 것, 쉽게 피곤해지는 것, 이 모든 게 사실은 근육 감소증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이 근육 감소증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올바른 단백질 섭취였습니다. 계란 열두 개보다 강력한 단백질 음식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명태포, 멸치, 건새우. 이 세 가지만 제대로 드셔도 여러분의 근육량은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 특히 중요한 건 드시는 방법이었어요. 하루 세 끼에 나눠서 각각 삼십 그램씩 총 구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 그리고 국물보다는 건더기를 통째로 드시기 힘들면 가루로 만들어서 드시는 것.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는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충분히 이해해요. 그동안 많은 것들을 시도해 보셨을 테니까요. 하지만 제가 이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확신을 갖고 말씀드려요.
근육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영양소를 공급해주면 나이에 상관없이 반드시 되살아나요. 실제로 팔십 대 환자분도 이 방법으로 근육량을 늘리셨어요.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시작하는 거예요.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가 아니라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왜 그럴까요? 근육은 매일 조금씩 사라지고 있어요. 하루만 늦어도 그만큼 더 잃는 거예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근육 감소 속도가 급속도로 빨라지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근육은 되돌리기가 어려워요. 한번 사라진 근육을 다시 만드는 건 처음 유지하는 것보다 훨씬 힘들어요. 지금이 바로 여러분의 골든타임입니다. 오늘 당장 마트에 가서 명태포 한 마리, 멸치 한 봉지, 건새우 한 봉지만 사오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한 달만 해보세요. 딱 한 달만요. 한 달 후에 여러분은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다리에 힘이 생기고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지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가족분들도 놀라실 거예요. 어? 요즘 많이 달라졌네. 뭔가 젊어진 것 같은데? 이런 말을 들으실 거예요. 여러분, 건강한 노년을 보내고 싶으시죠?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독립적으로 살고 싶으시죠? 손주들과 신나게 뛰어놀고 싶으시죠? 그 모든 것의 시작이 바로 근육이에요. 근육이 있어야 모든 게 가능해져요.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끝내지 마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기력이 없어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건강은 혼자만 누리기에는 너무 소중한 거잖아요. 가족, 친구, 이웃과 함께 건강해지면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근육만 있으면 언제든 젊어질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한 달 후에 댓글로 변화된 모습을 알려주세요. 정말 기대가 돼요. 맨날 청춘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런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가 모여서 건강한 인생이 됩니다. 맨날 청춘과 함께 정말로 매일이 청춘인 삶을 만들어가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하루 보내시고 꼭 실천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맨날 청춘과 함께라면 정말로 맨날 청춘이 가능해요. 감사합니다.